네, 우리 학우님들 두 손 모으시고 같이 인사 나눌까요? 원불교에서는 반갑습니다라고 하죠. 두 손 모으시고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1학기 종강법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1학기를 마무리하는 동시에 한 학기 동안 교당 활동을 열심히 한 학우님들에게 시상이 있겠습니다. 모두가 한 마음으로 수상자들을 이렇게 축하해 주시고 아직 남은 기말고사와 또 이번 학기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도록 여기서 에너지를 많이 얻어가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두 손 합장하시고 함께 소원을 비는 설명기도를 올리겠습니다. 은혜로운 법신불 사은이시여, 종강법회에 함께 모인 저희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코로나19의 엔데믹과 함께 활기차게 시작한 올해도 어느덧 1학기를 마무리하는 종강을 향하고 있나이다. 과제와 실습, 기말고사 준비 등으로 분주한 나날이지만 자유로운 일상을 회복하여 동지들과 함께 명랑하게 공부할 수 있었음에 참으로 감사 올리옵나이다. 코로나19로 인해 그동안 너무나 당연했던 일상의 소중함을 비로소 깨닫게 되었듯이 이제는 항상 감사와 보은의 안테나를 켜고 나를 지켜주시고 이끌어주시는 천지님 은혜, 부모님 은혜, 동포님 은혜, 법률님 은혜를 깊이 알고 느끼며 살아가겠나이다. 법신불 사은이시여, 오늘 종강법회 시상을 통하여 1학기 동안 꾸준히 마음을 챙기며 교당 활동을 열심히 한 학우들을 축하하려 합니다. 오늘 법회가 끝나더라도 여기서 배운 가르침들을 삶 속에서 꾸준히 실천하여 인격적으로 더욱 성장하고 함께하는 이들에게 은혜의 씨앗을 뿌리는 훌륭한 인재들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기말고사를 잘 마치고 여름방학을 잘 준비하여 심신을 잘 휴양하는 방학, 의미와 추억을 만드는 방학, 미래를 위해 준비하고 투자하는 방학이 될 수 있도록 법신불 사은이시여 호념하여 주시옵소서. 일심으로 비옵나이다. 네, 올해부터는 저희가 새로워진 교당 쿠폰과 함께 매주 화요일 정기법회, 온라인 학생법회, 또 5분의 기적, 마음공부, 마음산책, 목요선방, 마음나눔 상담 등으로 이제 교당 활동에 임해주실 때마다 저희가 출첵 도장을 이렇게 꽝 하고 찍어드렸습니다.
이제 그 찍은 개수마다 등수가 있긴 한데요. 선물은 우리 학교 WM 카페테리아에서 음료와 간식을 사드실 수 있는 WM 포인트로 저희가 지급을 할 텐데요. 이제 그 상을 받으시면 거기도 적혀 있겠지만요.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각자 개인의 핸드폰 번호로 WM 포인트가 지급이 될 겁니다. 그러면 가서 WM 그 카페테리아에서 키오스크로 메뉴를 주문을 하고 후에 자기 번호를 입력하면 적립금이 나오니까 그걸로 적립해서 맛있게 커피와 음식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고생한 모두를 위해서 큰 박수로 시상을 마칠까요? 네, 이어서 제가 설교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소대용 교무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은 참 이 상을 제가 주고 있지만 너무 기쁜 날이에요. 예, 드렸지만은 오늘 상 받으신 학우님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 말씀을 드리고요. 아마 이 쿠폰 도장을 처음 모으시기 시작할 때 아마 각자가 다 다른 이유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어떤 분은 진짜 내가 이번 학기 마음공부 잘해보야겠다 이렇게 오신 분도 있고, 또 옆에 친구가 모으니까 괜히 따라서 오신 분도 있고, 기숙사 상점 준다니까 또 오신 분도 있을 거고요. 하여튼 다양한 이유로 이 쿠폰을 모으셨겠지만 그 이유가 어떻건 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바쁘고 힘들고 이런 학교 생활을 하면서 마음을 챙겨서 여기에 엉덩이를 딱 붙이는 이 자체가 저는 엄청나게 큰 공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참 많은 계획들을 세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 해봐야지 저것 해봐야지 하면서 실행하지 못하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아무리 거창하고 좋은 계획이라도 직접 내가 몸으로 움직이고 시간을 여기에 투자한다는 것은 참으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요즘 다들 이 돈 되는 거 아니면은 짜릿하고 재미있는 것에 몰두하는 이 시대에 여러분들처럼 이 마음에 그리고 내 영혼에 관심을 가지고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의 용기와 실천에 저는 정말 기쁘고 감사한 마음일 따름입니다. 오늘은 짧은 당부 말씀으로 마칠까 합니다. 설교 제목은 이번 여름방학은 어떻게 쉬는 게 좋을까입니다.
코로나19가 공식적으로 종식이 되고 이제 해외여행도 조금 자유로워졌죠. 그래서 이제 일상이 회복되었는데 우리 학우님들은 방학 계획을 어떻게 세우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수업할 때 학우님들에게 늘 강조를 해요. 한시라도 젊을 때 국내든 해외든 여행을 많이 다녀보시라고요. 그렇게 견문을 많이 쌓으셨으면 하고 당부를 이렇게 드리는데요. 아마 방학 때 각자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고 계실 거예요. 밀렸던 공부를 좀 해보겠다. 아르바이트해서 돈을 좀 벌어보고 싶다. 또는 뭐 토익 공부 해보자. 건강 회복이 우선이니까 푹 쉬어보자. 다양하신 계획이 있을 텐데요. 이 방학이라는 글자는 이 한자어인데요. 그 말 그대로 놓을 방자에 배울 학자입니다. 배움을 잠시 놓아버린다라는 뜻인데, 여름과 겨울에는 이렇게 추우니까 공부하기도 싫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잠시 학업을 쉰다는 의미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 사실 놓을 방자라는 거는 우리 해방할 때 이 방자입니다. 그러니까 자유로워진다, 자율적으로 한다. 그래서 사실은 방학이라는 의미가 자유롭게, 자율적으로 공부한다라는 뜻이 또 내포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 우리 학우님들 기말고사 끝나는 동시에 쉼없이 달려왔던 이런 수업과 과제의 늪에서 벗어날 걸 계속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물론 자유롭게 푹 쉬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이라는 것은 이렇게 열심히 조였다가 갑자기 풀어버리면 우리 마음이 금방 풀어져가지고 다시 고삐를 조이는데 굉장히 힘이 드는 것 같아요. 특히 우리 마음 공부를 하는 우리들은 이 방학을 어떻게 잘 보내느냐, 어떻게 준비하고 계획대로 실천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걸 잘하느냐 못하느냐가 마음 공부 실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누구도 터치하지 못하는 나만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내 마음의 힘이 커지느냐 아니면 작아지느냐, 아니면 내 미래가 더 밝아지느냐 좀 더 어두워지느냐, 이게 우리 마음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일이 없을 때에는 일이 있을 때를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일이 없을 때 미래에 대한 준비가 없으면 창황전도함을 면하지 못한다. 이 창황전도라는 거는 두렵고 당황해가지고 판단력이 흐려지고 제정신이 아닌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가 갑자기 막 과제가 몰려오고 없던 공부가 생기고 그러면 정신 못 차리잖아요. 막 또 시험 잘 못 봤어. 그러면 어때요? 막 자포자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고요. 또 몸이 안 좋고 막 체력이 떨어져 버리면은 아무리 의지가 있더라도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죠. 알고 보면 이런 것들이 다 창황전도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이 모든 것이 일이 없을 때 내가 충분히 준비하지 못했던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불교에서는 쉬는 시간이나 자유로운 시간 혹은 노는 시간이 있을 때 충분히 쉬라고도 말을 하지만은 앞으로 일어날 내 미래에 대해서, 앞으로 내가 겪을 일에 대해서 차근차근 준비하는 것이 진짜로 잘 쉬는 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잘 쉬는 것, 준비를 잘 하는 것이 곧 마음 공부의 아주 중요한 그런 포인트라는 거죠. 그래야 나중에 일이 있을 때 혹은 이렇게 번잡한 상황에 놓였을 때도 늘 마음에 여유가 있고 차근차근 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잘 살고 싶고 또 누구나 성공하고 싶고 누구나 내가 원하는 성취를 이뤄서 평화롭게 평안하게 살고 싶잖아요. 그렇게 살기를 원한다면 더더욱 이 쉬는 시간에 시간이 좀 여유가 있을 때 더욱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잘 쉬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힘으로 나중에 일을 맞닥뜨려서 열심히 살고 척척 체계적으로 해나가는 것, 그래야 내가 원하는 결실을 얻어서 내가 원하는 내 삶의 주인공이 될 수 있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학우님들 기말고사도 아마 최선을 다 해야겠지만요. 기다려지는 방학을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 한 2달 정도 좀 넘죠. 미래를 준비하는 알찬 시간으로, 소중한 시간으로 바꾸어 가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설교 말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쿠폰 여러분들 다 채우셨죠? 여기 계신 분들, 상 받으신 분들 7개 이상 채우셨는데요. 혹시 본인이 기숙사 사는데 쿠폰을 아직 저에게 제출을 안 했다. 기숙사로 제출하는 게 아니고 교당으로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런 분들은 저에게 제출하시거나 쿠폰을 제가 잊어버린 것 같다. 그러면은 뭐 집에 놓고 왔다. 그럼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기숙사에서도 인성교육으로 해서 상점을 드리겠습니다. 기말고사 기간 교당 개방 안내입니다. 이제 이곳에서는 학생법회는 종강이 됐고요. 법당에 이제 수업을 제외하면은 곧 이제 공강이 되는데요. 이곳에 오셔서 다실과 상담실, 이 법당을 여러분들 공부 공간으로, 휴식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종강법회 참석 해피포인트는 6월 날짜로 되기 때문에 2학기에 합산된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법회 후기 5월 우수상은 이제 게시를 해놓았습니다. 본인의 후기가 올라가 있으면은 선물을 받아가시면 되는데요. 갈수록 여러분들 너무 글을 잘 쓰셔가지고 경쟁률이 치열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너무 잘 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학기에 자기가 듣고 싶은 설교 주제로 오늘 쪽지 나눠드렸죠. 그래서 다음 학기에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여러분들이 듣고 싶어하는 주제로 저희 교무님들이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채택되신 분께는 다음 학기에 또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많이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날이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정말 다들 우리 학우님들 열정이 넘치시는 것 같은데요. 그 열정에도 이 건강이 최우선인 것 같아요. 건강 잘 유지하시면서 원하시는 성취를 꼭 이루시기를 염원드립니다. 이상으로 1학기 종강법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